빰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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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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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서 오세요. 그래도 한 1시간 정도는 그래도 좋을 것 같죠.
저희들은 사실은 교무실이라는 말을 쓰고 싶지 <laughs> 않거든요. 교사 학생들 다 모여가지고 모여서 그다음에 소통을 하면서 우리가 서로의 자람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역할을 어떻게 분담할 것인가, 이런 것을 논의하는 곳. 그래서 사실은 거기는 어떤 일을 기획을 해서 서로 그 자람해 갈 것인가를 논의하는 곳, 그래서 뭔가를 창조해내는 곳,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겠네요.
이거 없이 그냥 쌓게 됐을 때
흙부대 자루를 밑으로 내려보내서 뒤집는 거라도 여기 간 사람들이 다 해서라도 올려보내는 우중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아, 그 다 부탁을 해야죠.
아니야. 내일 오전에 끝나면 학생들도 같이 참여하는 걸로.
일단 부대 쪽이라도 만들어 놓고 나무라도 먼저 심고 조경적으로 하는 게.
아, 위에 올라타서 이렇게 하면 되긴 되겠구나.
하나, 32.
다 쌓았어요.
100개밖에 안 남았네. 와, 이제 우리 조금만 더 하면 쉬는 타임이다.
네. 예.
저희가 한번 흙을 가지고 흙부대 집을 만들어 봤는데, 그러니까 단가가 훨씬 줄더라고요. 한 10분의 1 정도로 <laughs> 줄어서 이번에도 흙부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Insulation이라고 해서 이제 처음에 뼈대가 있으면은 단열재를 넣거든요. 단열재 넣는 거, 그다음에 거기를 석고보드로 막고, 그다음에 외벽을 퍼티로 바르고 그 위에 타일을 붙이고 하는 것들 했고, 실리콘 바르는 것부터 바닥 타일 까는 것까지 그렇게 막 이것저것 어디 나가서도 굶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서툴지만 자신의 모습을 서툰 대로 또는 힘든 대로 보여주면서 이렇게 일궈가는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저는 가장 큰 교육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칠했는데 그 다음에 목공을 해서 벽이 패이고 막 묻고 그래가지고 다시 칠하고 또 패여서 다시 칠하고 그래서 예, 다 보셨겠지만 여기는 그 짓는 것부터 칠하는 것까지 전부 다 내일학교 선생님들하고 같이 학생들도 도와서 한 공간이고요. 여기 있는 타일도 회원 선생님이 바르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석고보드 장인, 타일 장인, 페인트 장인으로 거듭나는 길이 됐고요. 아, 그리고 여기 혹시 내려오실 때는 앞으로 내려오시면 안 되고 뒤돌아서 내려오셔야 돼요. 이게 가팔라서요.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뜻과 마음을 함께하는 화목한 하늘 자라는 마을이 만들어가겠습니다.
뜻과 마음을 함께하는 화목한 하늘 자라는 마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살아있는 지식과 경험들 또 지혜를 이렇게 파고 들어갈 때 통섭이 가능하고, 거기에 자신의 새로운 창의적인 것이 에너지가 더해질 때 이게 핵융합처럼 뜨거운 열정에 의해서 융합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럴 때 새로운 창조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학생 성장기에 놓여있는 학생들의 특징을 이해해서 거기에 맞는 심리와 또 거기에 맞는 어떤 그런 성장에 필요한 도움의 방법들, 예, 그걸 제시하고자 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연구소의 취지가 있죠.
지금 이제 학생들 생애 기획을 정식으로 출판을 하기 전에 최종 교정을 보고 있어요. 사실은 제가 교정교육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계속 국립국어원 검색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혹시 그 메모 전달 받으셨어요? 저희가 그 벽 위에, 담장 위에 세울 한식기와 찾는다고요. 하면은 일정 잡아서 저희는 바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부탁드릴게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여기 있는 분들이 대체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연령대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앉아서 하게 되더라고요. 선생님들 다 한 가지 일만 하시는 분은 없어요. 그리고 저희도 여러 가지 일들을 다 맡고 있는데 이제 보통은 그런 것 같아요. 학교에서 자람 도우미로서 맡고 있는 역할이 있고, 그다음에 커뮤니티에서 커뮤니티를 잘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집이요? 안 돼.
자자.
패배의 고통.
이게 해보니까 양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요것도 전부리 이랬었잖아요. 이게 다예요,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엄청 나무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이것뿐이 안 나와서.
댐을 만들었는데.
땜을 만들어. 예, 전혀.
하여튼 저거 다 하고 요거 다 하면은 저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네. 네. 네.
올라올 때 올라온다고 무전 주면은 내가 터 닦아 놓을게.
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여기 담을 싸세요, 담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제가 하고 나중에 내 못 썼으나?
우드칩이 뭔지 알아요? 우드칩? <laughs> 네 개 알아요. 그러니까 끝에 칩자로 끝나는 거 해가지고.
한 번만 돌면 끝나겠다.
영화, 영화, 영화.
아, 예진님도 하시는 거예요?
같이 해줘 하면.
오케이. 감자칩.
우드칩.
포카칩.
우와!
나 없어 이제.
<laughs> 콘칩.
선칩.
아, 땡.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블루칩! 야!
여기 나있어. 여기 쭉 가요, 여기.
가을에 수확할 때는 원망 듣는 거 알지 모르겠네. 자기가 했는데 잘 봐야 돼요. 아니, 줄을 맞추는 게 아니고 비슷하게 가면 어디까지 자기 영역이 얼만큼인지 알잖아요. 이렇게.
아니, 너는 감으면 안 되지. 그 끝에만 갖고 계세요.
잡고만 있으면 돼.
몇 센치씩? 25cm씩?
예, 예.
자기 영역을 커버해.
예.
여기서 옥수수 나는 기적의 옥수수.
오케이.
일반 학교는 지식을 이해시키고 그다음에 그걸 테스트하는 여기에 이제 중점이 두어져 있는 반면에 자람 도우미는 지식을 주입하거나 뭐 이해시키거나 이런 것보다는 학생들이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데 초점이 더 많이 주어져 있는 거죠. 도우미들은 그야말로 옆에서 그 학생이 이미 기본적인 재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돋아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울 것인가, 이게 이제 초점이 되는 거죠.